오늘은 지금 이상훈 원장님이랑 같이 환자분들도 그렇고 요즘에 이제 워낙 라미네이트에서 이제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예, 영상을 오늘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무삭제 라미네이트는 정말 치아를 안 깎나? 여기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무삭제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할 수 없는 경우가 있는 건데, 무삭제라고 하는 게 치아를 진짜 하나도 손을 대지 않고 또는 삭제를 하지 않고 하는데 이제 의미를 붙이는 거잖아요.
음.
우리가 무삭제를 할 수 있다 없다 또는 가능하다 아니다를 얘기할 수 있으려면 그 라미네이트를 무삭제로 했을 때 예쁠 것인가를 생각을 하는 게 어, 핵심인 것 같아요.
음.
우리가 라미네이트를 치아에다가 장착을 해야 되는데 아무리 얇아도 치아가 삭제되지 않은 상태에서 들어가서 예쁘게 보이려면 당연히 들어갈 공간이 있는 경우, 치아가 작거나 안으로 많이 들어가 있어서 겉으로 살짝 더 나오는 게 예뻐지거나 이런 경우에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할 수 있는 경우다 라고 보는 거고, 반대로 라미네이트가 들어가야 되는 공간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경우, 이가 돌출돼 있다든지 삐뚤빼뚤한 부정교합이 있다든지 그런 경우는 우리가 치아를 당연히 삭제를 해야 예쁜 결과가 나온다.
무삭제 라미네이트 같은 경우는 무삭제가 포커싱이 되는 게 아니라 지금 환자분께서 어, 무삭제를 했을 때 괜찮을지 안 괜찮을지를 보는 게 좀 우선이다. 치아 배열이 고르지 않아도 교정을 해야 되냐 아니면 그냥 라미네이트로 적당히 이렇게 할 수 있냐, 이건 좀 환자분들도 궁금한 게 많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연예인분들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라미네이트를 많이 하잖아요. 교정까지 하기에는 또 치료기간도 길고 하기 때문에 라미네이트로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삐뚤빼뚤한 경우, 이런 경우에 라미네이트가 어디까지 될까?
우선은 라미네이트가 안 되는 경우는 없어요. 어느 정도 선에서는 다 된다고 봐야 되는데, 강남 쪽에서 한 십 년 전후로 유행했던 그 단어 중에 급속 교정이라는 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어요?
음,
급속 교정이라는 게 이제 결국에는 약간 이제 마케팅 용어인데, 교정이 필요한 치아를 라미네이트라든지 또는 치아를 많이 삭제해가지고 크라운을 씌워서 이를 그냥 고르게 만드는 거를 그렇게 마케팅 용어로 만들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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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이제 거의 쓰지 않는 용어인데 그 당시만 해도 연예인들이 많이 했는데, 예.
급속 교정이, 아,
근데 이제 요즘에는 어, 라미네이트 자체가 이제 일반인들도 많이 하니까 삐뚤빼뚤한 부정교합 또는 교정이 필요한 경우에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라미네이트를 했을 때 예쁜 결과가 나오냐, 사실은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음, 방법에 포커싱을 맞추기보다는 결과, 이상적인 결과를 도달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쓰냐에 따라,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환자분들은 오히려 이제 여러 정보에 좀 노출되다 보니까 좋은 결과를 가기 위해서는 좋은 방법을 세워야 되는데, 마케팅에 노출된 상태에서 환자분들이 본인이 다 선택해가지고 그 방법으로 해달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죠.
저랑 강 원장님이랑 평소에 맨날 하는 얘기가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이제 워낙 요즘 광고를 많이 하니까 방법이나 재료 요런 이제 소위 말하는 곁다리에 환자분들이 집중을 하고 오히려 저희보다 더 많이 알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음, 네. 음, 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물론 그 정보들이 다 맞으면 또 좋은데 또 아닌 경우도 많으니까 상담할 때라든지 이럴 때 저희가 항상 이렇게 애로사항이 생긴 경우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가능한지 또 중요하지만 정말 예쁜 결과를 가져오느냐가 라미네이트의 핵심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렇죠. 라미네이트 이제 심미가 그 예쁘게 하는 게 중요한데, 어, 예쁘게 하는 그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환자분이 본인이 선택해서 그 방법을 고집하는 것보다는 제일 좋은 방법을 그냥 방법대로 가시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다음 궁금했던 거는 라미네이트는 그러면은 어떤 재료와 어떤 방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나. 이 재료도 사실 요즘에 워낙 화두인 것 같아요. 맨날 막 이제 무색재 하면서 브랜딩을 많이 하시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뭐 미라든지 뭐 네이트라든지 또 무슨 네이트 무슨 무슨 네이트 되게 많은데, 같은 경우 이제 제가 듣기로는 특별한 뭐 저기 블럭을 쓴다 막 이런 얘기들이 좀 있잖아요. 그런 것도 사실 환자들은 되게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치과들에 다 근무했거나 뭐 내부자는 아니기 때문에 들은 얘기라든지 알고 있는 상식선에서 답변을 좀 드리면은, 일단 모든 라미네이트는 결국에는 세라믹 재료인데 그 세라믹 재료의 크게는 두 가지라고 생각하면 돼요. 하나는 이제 조금 더 투명하고 대신에 조금 이제 취약한 펠드스파라는 세라믹이 있고, 두 번째는 강도가 조금 더 좋고 일반적으로 가공을 많이 하는 그런 재료인데 대신에 조금 불투명해가지고 심미성은 좀 떨어지는 리튬 disilicate라는 이렇게 두 가지 재료가 있어요. 근데 그 두 가지 재료 중에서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라든지 또는 환자분들이 어떤 치아에 어떤 상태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둘 중에 뭔가를 선택해서 만들게 된다는 거는 어느 치과를 가든 다 똑같아요. 어떤 브랜딩을 하고 어떤 포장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 이름이 붙어 있을 뿐이지 실제로 출발하는 재료는 그렇게 크게 두 가지밖에 없다.
성분의 어떤 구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바뀌지 않나요? 성분 비율 같은 게?
엄밀히 따지면은 아예 다른데, 하나는 이제 유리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투명하고 한쪽은 유리가 훨씬 적고 대신 단단한 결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조금 불투명한 이런 차이가 있는데, 이 블록을 어떻게 가공하냐에 따라서 약간의 조합이 좀 나오긴 하지만 큰 대세에서는 크게 차이 나지는 않아요.
네, 그치, 그치. 예, 예. 음, 같은 게 되게 그 얇게 단단하게 나오는 대신에 투명한 층이 좀 없다고 해야 되나? 완전 새하얀 식- 색으로 나와서 방송용 카메라로는 이게 되게 좀 그럴싸하게 괜찮은데 일반 자연광에서는 좀 뭐 좀 티가 난다? 뭐 이런 얘기도 좀 있기는 하더라고요.
제가 내부자가 아니니까 백 퍼센트가 아닐 수도 있지만 미에서 주로 쓰는 이제 비타마크 투라는 블록을 펠드스파 계열인데, 펠드스파 계열은 투명감이 더 있고, 어, 오히려 약간 쨍하고 그런 느낌이 나는 거는 이 리튬 disilicate 쪽이 가까운데, 그 특정 병원에서 한 블록만 쓰느냐, 저는 그럴 것 같진 않아요.
음. 음, 맞아요. 음. 아. 음. 음.
예를 들면 변색이 있다. 변색이 있는데 투명한 거를 쓰면은 변색이 다 보이니까 분명히 변색이 잘 가려지는 이 리튬 disilicate를 쓸 거고, 포장은 그 블록이다라고 하지만 분명히 그 두 가지 다 쓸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주로 알려져 있는 게 블록으로 쓴다 라고 알려져서 하나만 쓰는 것처럼 저도 이제, 어, 알고 있기도 했었는데, 한때는 분명히 두 가지 다 쓸 거다라고 요즘은 생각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음. 치과의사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마블에서 나오는 뭐 비브라늄처럼 막 완전히 뭐 없던 재료가 딱 탄생하는 건 아니니까 뭐 비슷한 재료를 뭐 이렇게 좀 브랜딩을 해가지고 마케팅으로 쓸 텐데, 이제 워낙 그런 걸 많이 하니까 환자분들이 많이 헷갈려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희 임플란트랑 사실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엔트리에서는 다 비슷한 건데 워낙 이제 마케팅이나 이런 거 가격 같은 거를 차이를 주려고 이제 하다 보니까 임플란트도 뭐 사실 <laughs> 특별히 다른 건 없지만 이제 환자분들한테 가격을 뭐 조금 더 올려받기 위해서라든지 차이를 두기는 하죠.
큰 틀에서는 사실 거기서 거긴데,
그러면 라미네이트 재료 같은 걸 이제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은 그럼 뭐 또 어떻게 달라지나?
가공하는 방법은 이제 결국에는 크게는 어, 수작업을 포함한 가공이 들어가냐, 단순히 기계로만 끝내냐, 이렇게 두 개로 생각할 수 있어요. 수작업이 들어가면 굉장히 보기에 좋고 심미적으로 바뀌는데, 빌드업이라고 하는 정말 장인이 한 땀 한 땀 이, 예, 투명한 그런 층이라든지 정말 환자의 갖고 있던 원래 그런 모양이나 이 투명감 같은 거를 이 부위는 이걸 써야 되겠다, 여기는 이 파우더를 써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 빌드업을 하게 되면 훨씬 예뻐져요.
음. 어, 들어본 것 같아요, 이거. 어. 음.
제로 베이스에서 빌드업을 하게 되면 정말 얇고 투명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백금박이라고 하는 얇은 박에다가 그 빌드업을 하게 되는데, 요렇게 만들면 굉장히 고가, 라미네이트 전문 병원 중에서도 굉장히 비싼 병원들이 있어요. 그런 병원들은 이제 요런 방식을 어, 이용해서 만들게 되고, 예, 요렇게 만드는 방식에 완전 극단적인 기계로만 깎고 그냥 끝내는 이런 방식은 일반적인 이제 one day 라미네이트라고 하는, 빨리 만들고 당일날 만들어서 껴줘야 되니까 그냥 기계로 깎은 다음에 조금 손 거쳐서 바로 껴주는 거예요.
아, 맞아요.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이거. 음, 음. 음.
두 가지 가공 방식의 가운데가 있어요. 기계로 깎고 나서 요걸 빌드업을 올려주는 거죠.
음.
기계적인 가공을 하니까 사람의 손이 좀 덜 들어가면서 심미적인 그런 이제 효과는 좀 얻을 수 있는, 예, 그래서 이 중간 방식이 있죠.
음.
크게는 이렇게 세 가지라고 이야기하고, 별도의 방식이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이제 좀 딥하게 들어가는 거니까.
한 땀 한 땀 이렇게 다 빌드업 해가지고 장인 정신으로 하는 게 보통 고가로 간다, 이렇게 저도 알고 있어요.
네. 네.
보통 이거 많이 궁금할 것 같아요. 실제로 내가 이거 만들고 나면은 얼마 동안 우리가 잘 쓸 수 있냐, 이게 되게 사실 궁-, 많이 궁금할 문제거든요.
맞아요. 일단 라미네이트라는 치료 자체는 사실 굉장히 역사가 깊은 치료예요. 치과 교과서에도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도 실려 있을 정도로 오래되었는데 그 당시에는 강도가 약하니까 폭넓게 이렇게 쭉 치료를 제시하기는 어려웠는데 그런 재료들이 조금씩 같이 발달을 하니까 결국 논문들도 여러 개 나와 있고 크게 이렇게 무리하지 않고 썼을 때는 십 년 이상의 장기 성공률도 어, 많이 보고가 되어 있어요. 라미네이트라는 거는 치아에 접착을 해서 그 강도가 세지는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직관적인 예를 든다면은 우리 액정보호 필름 있죠.
음.
그거는 얇고 이렇게 탁 하면 강화 유리라도 부러지잖아요. 근데 핸드폰에 붙여서 그거를 부러뜨리려고 그러면 정말 떨어뜨려서 막 박살이 나지 않는 한은 그렇게 깨지기가 힘들단 말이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라미네이트라는 거는 단단한 치아와 붙어서 그 치아 자체의 강도를 같이 가져가는 그런 효과예요.
어, 음.
그래서 단단한 거 씹지 말라고 하는 게 그 끝부분에 얇게 가해지는 순간적인 충격은 핸드폰 떨어뜨릴 때랑 똑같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음. 아, 예. 음, 그 모서리라든지 이런 데 탁 하면은 강화유리 그 깨지는 것처럼.
그렇죠. 네.
음.
환자분들이 라미네이트하고 오돌뼈를 씹거나 앞니로 그런 것만 안 하시면 네, 대부분은 큰 문제 없이 쓰시고, 또 라미네이트가 수명에 가장 또 민감한 부분 중에 하나가 연예인들 왜 라미네이트 떨어져가지고 막 그런 짤도 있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막 옛날에 뭐 빅뱅 탑도 빠져가지고 막 방송 중간에 치과 가고 막 이제 그런 이제 짤도 있는데, 이 탈락에 대한 거는 이제 조금 더 얘기가 달라요.
많이 봤어요. 음, 음. <laughs> 맞아요.
이 라미네이트를 제대로 붙이는 과정에서 어떤 지켜야 될 것들이 잘 지켜졌는가. 만약에 떨어졌거나 문제가 생기면 다시 붙이면 되는 거니까.
그럼 수명을 대충 어느 정도라고 환자분한테 얘기를 하시나요?
저희가 잘 했다는 가정하에서는 환자분들이 무리하지 않으시면 십 년 이상 쓰는 다른 보철이랑 수명은 똑같다.
음, 음. 음. 이상적인 상황이라면 십 년 정도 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그렇죠. 네. 앞니로 씹는 거는 분명히 이제 조심하셔야 된다.
마지막 총 정리를 하면서 제가 질문 드릴 거는 시중에 나와 있는 뭐 무슨 네이트, 미니쉬 마찬가지지만 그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어, 솔직한 말씀으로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정보가 없으니까 많이 들어본 그런 브랜드에 조금 더 믿음이 가는 그런 효과가 있잖아요. 그거 외에 어떤 재료라든지 뭐 질이라든지 퀄리티라든지 사실 큰 차이는 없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미네이트 워낙 사람들이 관심 많은 분야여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이상훈 원장님이랑 같이 좀 얘기를 해봤고요. 다음엔 또 다른 주제로 정보 공유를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